안녕하세요. 저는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미연.
저는 박 기자입니다.
비교영상 넷중하나는 네가지 영상을 서로 비교해보는 코너입니다. 상황 설명과 문제를 들으시고 네가지 영상을 비교해보신 뒤 정답에 해당되는 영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비교영상 넷중하나 이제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정답이 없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는 알코올 사용장애를 진단받은 분들에게 단주를 방해하는 발언은 입 밖으로 말하지 않도록 권유해왔습니다. 그리고 단주에 도움되는 언행일치를 위해 심리극을 포함한 연극적인 방법을 통해 단주를 방해하는 발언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도록 계속 연습해왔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진행한 알코올 사용장애 당사자 대상 심리극에서 나온 발언 중 네 가지를 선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알코올 사용장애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치료 중인 어느 남성을 보고 계십니다.
문제 나갑니다. 다음 영상 중에서 단주를 방해하는 발언으로 가장 최악인 발언은 무엇일까요?
선생님, 저희 아버지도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 다짐했고 술하고 거리를 두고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끼던 동네 후배가 하나 있는데 사고로 죽은 걸 제가 뒤늦게 알았죠. 나한테 참 잘해줬는데 뭐 정작 뭐 나는 뭐 하나 해준 게 없었고 뭐 너무 미안했죠. 꼭 제가 죽인 것 같고 죄책감이 큽니다. 이러니 내가 술을 마실 수밖에요. 선생님, 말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제가 술을 끊어보려고 별의별 시도를 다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말입니다. 이 단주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저는 단주가 안 맞아요. 현실적으로 저한테 맞는 건 이 절주밖에 없습니다. 절주. 어떻게 계속 마셔온 술을 하루아침에 딱 끊어요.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절주로 시작해서 단주로 마무리하기. 이거 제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저 좀 믿어주세요. 특별히 할 말 없습니다. 제가 하는 말은 다 변명이죠, 뭐. 그런데 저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이 이별을 하는 데는 충분한 준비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집사람한테 이렇게 말을 했죠. 술하고 이별을 내가 해주겠다. 근데 술하고 이별하려면 이 준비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딱 마시고 내일부터 단주하겠다. 뭐 제발 날 좀 믿어달라. 아, 제가 이렇게 진지하게 말을 했는데 제 말을 안 믿어주더라고요. 아니, 아 이렇게 사람을 안 믿어주는데 이게 무슨 단주가 되겠습니까? 선생님, 아이들이 점점 크니까 저처럼 알코올 중독자가 될까봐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이 못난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제가 진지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전 이미 알코올 중독자라 느꼈고 술 마신 거 하나는 자신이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평생 마실 술 내가 대신 다 마시고 죽자. 이게 헛소리 같아요, 선생님? 아, 저는 꽤 진지한 겁니다, 이게. 저는 이 말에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애들이 마실 술 제가 다 마시고 죽을 거라고요, 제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